안녕하십니까. 김정기TV의 김정기입니다. 2020년 11월 13일 김정기의 3분 토크 제53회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주제는 메시아 윤석열 현상을 해부하다입니다. 윤석열 신드롬이 한국 사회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드롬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현상으로서 정치 주체로서 윤석열이 중심에 있어서가 아니라 윤석열이 오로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정권 수사, 즉 문재인 청와대를 정조준하는 수사를 했다는 이유로 추미애와 나아가서는 문재인으로부터 박해를 받고 여기에 국민이 기성 정치권에 대한 깊은 불신으로 반응을 하면서 새로운 인물인 윤석열을 허상일 수밖에 없는 메시아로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고건 반기문 현상과 판박이로 또다시 허무한 소모전으로 끝나면서 엄청난 사회적 비용을 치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정치는 무수히 많은 작은 전쟁을 치르면서 쌓은 고차원적인 내공을 필요로 하는 종합예술인데, 평생을 관료로 지내면서 단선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연단의 과정도 없이 생존을 하기는 어렵다고 보는 것입니다. 즉 대관하는 프로정치 지도자들을 소찰하는 관료 출신이 당해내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이죠. 대한민국 근대사에서 임명직인 관료 출신이 바로 선출직으로 나와가지고 대통령에 당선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고건과 반기문은 중도 사퇴의 악수를 두었고요. 이회창은 그나마 신한국당, 한나라당, 선진당 후보로 세 번씩이나 도전을 했지만은 그가 가지고 있던 관료로서의 태생적인 한계로 쓰디쓴 패배를 겪어야만 했습니다. 민심을 반영한다는 여론조사라고 하는 것이 바다에서 폭풍우에 떠다니는 배와 같아서 up and down을 많이 겪게 되지만 큰 틀에서는 일종의 트렌드는 보여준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시할 수도 없는 것이죠. 최근에 한길리서치 대선 후보 여론조사에서 윤석열이 24.7%로 이낙연 22.2%와 이재명 18.4%를 제치고 깜짝 1위를 차지했고요. 이어서 CBS 여론조사에서 이낙연 21.1%, 이재명 20.9%, 다음으로 윤석열이 11.1%로 3위를 차지했고요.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이낙연과 이재명이 각각 19%로 공동 1위에 이어서 윤석열이 11%로 3위로 랭크가 돼가지고 거품이 다소 빠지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윤석열이 당분간은 전체 3강 범야권 1위를 유지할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공포의 눈으로 갑자기 다가온 윤석열 현상에 대해서 여야 모두 아연실색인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민주당은 때리면 때릴수록 커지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추미애의 오만과 여권의 폭주에 대해서 민심이 반응을 하는 거니까 2022년 대선 승리를 꿈꾸는 민주당의 차기 구도에 뜻하지 않는 강력한 복병을 만나게 된 셈입니다. 불편한 심기가 여권 곳곳에서 아우성을 칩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거의 패닉 상태죠. 기존의 보수 잠룡 5인방, 즉 오세훈, 원희룡, 유승민, 홍준표, 김태호 등을 일시에 삼켜버렸기 때문입니다. 여기다가 국민의힘을 구하기 위해 특별히 초빙된 김종인 대표가 할 일이 없어지게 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윤석열 현상이 이처럼 광풍을 일으키게 된 것은 전적으로 여권의 책임입니다. 좁게는 문재인 대리인으로 검찰개혁 완수 미션을 부여받은 추미애가 과도한 권력 행사, 즉 인사권, 수사지휘권, 감찰권을 남용하면서 국민의 정서에 반하여 참으로 오만하게 행동을 했고요. 민주당은 거의 폭거 수준으로 의회를 무력화시키면서 삼권 분립의 정신을 훼손시켰고요. 문재인은 대통령으로서 코로나 정국에서 방역 독재를 실시하면서 국민을 경제적으로 초토화시키고 사회적으로 피폐화시키고 정신적으로 황폐화시킨 데 대한 국민적인 저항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문재인과 그 하수인들은 대오각성하라. 오늘도 함께 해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성원이 엄청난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